눌렀는데? 그럼 이걸로 되는 거잖아.
응. 가면 좀 떨어지긴 하지.
Welcome cat. Welcome cat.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찍어드릴게요.
쿠파스. 오늘 많이 먹으라는 거군. 쿠파스.
여기 잭 다니엘 쿠폰 있으니까요.
잭 다니엘?
감사합니다.
넣어서.
이거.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Good, good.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어떤 부스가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굉장히 준비가 많이 돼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잠시 후에 모였을 때 받아갈 수 있는 부분 딱 두 가지입니다.
이거 막 구겨도 되잖아요, 그쵸? 네. 사이즈 많아요? 95?
첫 번째 호응도, 두 번째 럭키 드로우로 인한 선물을 직접 받아갈 수 있는 겁니다.
스몰이야, 스몰. 이거 M 사이즈로.
그렇지만 제가 이미
이거 집게로 먹자.
우리 다들 밥을 안 먹었는데.
잘 먹겠습니다. 오빠.
1일차.
오빠 동그랗게 해주라고. 동그랗게.
동그랗게 안 된다고.
<laughs>
하나, 둘, 셋.
짜는 거 아니었어?
아, 왜 혼자 들어와?
<laughs>
다 빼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laughs>
그만해, 화이팅.
아, 화이팅 아니지, 이제.
화이팅 그만하자.
아, 맞다, 맞다.
끝났다, 이제.
아, 화이팅 아니지?
내일 하자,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요정.
화이팅 내일 하자.
이게 더 맛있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걸 모르는 것 같아.
응. 우리가 먼저 그걸 섰을 때 이제 시작했었어. 타이밍 좋았다, 근데.
맞아.
넌 어떻게 알고 뛰어간 거야?
사람들 줄 서길래. <laughs> 일단 줄 서면 무조건 가고 봐야 돼.
갑자기 싹 사라지고 그 뒤에 한 10명이 쫙 서버렸어.
<laughs> 무조건 가고 봐야 돼, 일단.
우린 그때 알았어.
그리고 고기를 이제 한 번 삶고 이제 텀이 있으니까 그전에는 계속 준비했던 것 같아.
야, 뭘 그래. 그냥 하는 거지.
스테이크.
내 건 너무 없어 보여.
비가 조금 오고 있지만 이 정도는 뭐.
그래도 신나요. 리듬타, 리듬타, 오빠. 짬 따졌어, 오늘.
그러면서 제일 먼저 잘.
파이팅! 우리 고아웃 콘서트 이제 시작할 거니까요. 자, 주위에 계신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지금부터 모두 모두 모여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우리 패밀리분들 다들 모여주세요.
좀 뒤로 한 번만 당겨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모여주셔야지 럭키 드로우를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보시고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렸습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누구랑 같이 오신 분?
아, 남편, 남편!
남편 어디 있어요? 남편. <laughs> 아니, 오늘 지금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된 거예요, 근데?
아, 남편 때문에.
남편 때문에.
네.
어디 사세요?
아, 이제 평택이요.
평택, 아, 이제 평택은 뭐예요?
원래 광주 사람.
광주 살다가 평택 가신 거예요? 야, 오늘 기쁨의 댄스! 그만! 그만! 젠장할! 오케이, thank you. 사진 1등 하기 전에
와, 대박이다!
이벤트 하고 나서 1등. 1등 뭐라고 했죠?
와, 대박!
분들 선착순 8명 무대 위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물 원하시는 거 골라갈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선착 8명 출발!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자려고 합니다.
지금 행복한 시간 보내고 저희 이제 잘 준비하고 있어요. 너무 늦었어요, 지금.
띠용.
띠용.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주변에서 많이들 일어나 있어서 잠을 잘 수가 없어. 소리 들겠지만 일어나 보겠습니다.
여기 행사장이니까 저녁 아침을 준다고 하니까 아침도 먹고 파이팅해서 오늘 남은 일정도 소화를 해보겠습니다. 형 잘 주무셨어요? 아, 술이 안 깨요. 일어났어. 어휴, 침낭 다 젖었어, 씨.
2일차.
아, 나머지는 똑같고 이거 베리가 다르구나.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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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저희가 머물다 간 자리. 아니온 듯 다녀갑니다.
고아웃 2일차가 됐습니다.
고아웃 2일차.
저희는 갯벌 좀 보여주세요. 갯벌을 보면서 이제 최종 도착지로 가려고 합니다. Let's go!
Let's go.
이렇게 해서 이동 방향. <laughs>
가시죠.
가시죠. 유채꽃밭입니다. 고창에도 이렇게 유채꽃밭이 있다니 신기하다. 저희는 종착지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행사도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짠.
자기야, 줘봐. 야, 잘 찍어주지.
자기도 찍어주신다.
아, 네.
네. 우!
수고하셨어요.
더 걸으면 안 되나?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
우!
아, 빨리 알바비 주세요. 이렇게 해주는 거 없어.
어떻게 하지? 더블 포즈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카메라 봐야지, 어디가 자꾸.
더블알, 더블알.
카메라 봐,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우린 이거 하자.
우리 이것도 한번 해요.
이거 돈 주실 거예요?
<laughs>
돈 줄 거야? 뭐야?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네.
우리 둘이 찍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둘이 찍자.
자,
사진은 안 찍어줘? 핸드폰으로? <laughs> 내가 준비한 게 있지. 짠.
뭐야? <laughs> 아이씨.
짠.
뭐야?
아니야, 잠깐만.
뭐야? <laughs>
짠.
뭐야? 감사합니다. 아예 처음.
아, 눈에 뭐 들어갔어.
감사합니다. 오, 오.
자, 일로 와봐.
<laughs>
내가 돈이 많은 건 부자래. 근데 추억이 많으면 잘 사는 거래. 내가 잘 살게 해줄게.
예. 잘 살자.
고아웃 끝!
감사합니다. 끝.
저희는 완주를 하고 다시 출발지 주차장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고아웃 어땠나요?
고아웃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1박 2일이 너무 후다닥 지나가가지고 지금 좀 많이 아쉽습니다. 또 오고 싶어요.
상품을 받아서 또 오고 싶어요?
네.
다음에 또 슈퍼하이킹 옵시다. 헤헤.
헤헤.
상품 받아서 좋지?
엄청 대박이야.
대박이야. 그럼 저희는 짜장면을 먹으러 갑니다.
그럼 우리 이제 다음 백패킹 장소에서 만나나요?
그럼요.
서조심. 저희는 그럼 다음 박지에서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